이렇게 요즘 핫한 콩나물을 이렇게 받았는데 제 콩나물을 이용해서 요리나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웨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협찬을 받았습니다. 광고를 받았어요. 이렇게 요즘 핫한 콩나물을 이렇게 받았는데 열 개나 받았어요. 사실 근데 콩나물 쓸 데가 없긴 해요. 나눔을 하기에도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제 콩나물을 이용해서 요리나 한번 해볼까 합니다.
What the fuck?
음. 은근 맛있어. 비주얼이 좋아 근데 <laughs> 생각보다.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찌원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이렇게 콩나물 돼지 볶음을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죠? 위에 가스로 이렇게 했습니다. 아, 뜨거워 씨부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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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제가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수고한 우리 고기를 우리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꺼림직하냐 이거. 아, 일단 양파 먼저 먹어볼게요.
음, 간이 잘 뱄네. 자, 고기도 음, 역시 고기 맛이 없을 수가 없다니까. 짭짤합니다. 콩나물이 요즘 제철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어 먹어봤어요. 아, 먹어보지 않았지만 먹어볼게요. 이러려고 유튜브 했나 싶기도 하고, 또 우리 광고주님들께서 만족을 해야 될 텐데 말이죠. <laughs> 그죠? 에어팟도 이렇게 먹어보기도 하고, 그죠? 어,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콩나물 돼지 볶음을 만들어 먹어봤는데요. 정말 이렇게 좀 신기한 경험이었고 되게 이제 뭔가 여러가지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로 좋았습니다. 짠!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여러분들 지 나인이라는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에어팟인 줄 알았죠? 아니지롱. 에어팟으로 했으면 욕 뒤지게 먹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차이팟이라는 제품인데요. 이름만 들어도 알겠죠? 차이팟이라는 제품이에요. 이제 차이가 들어가면 뭐겠어요? 차이나! 오케이? 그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이벤트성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떤가요? 아니 이제 광고주님들께서 아니 이거 나눔으로 하시든가 우리 시청자들 나눠주세요 하길래 뭔가 나눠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걸로 좀 괜찮은 요리를 하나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아주 나눔할 걸 그랬어요?
또라이 맞네.
나눔도 할게요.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은 에어팟이랑 거의 이렇게 동일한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차이팟이니까, 그죠? 얘는 그 대신 이제 막 불도 들어와요. 이렇게 뭐 배터리 잔량도 확인할 수 있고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자 이렇게 얘를 이렇게 귀에다 꽂으면은 어, 오, 에어팟 느낌 굉장히 물씬 난다는 거. 여러분도 에어팟인 줄 알았죠? 저도 에어팟인 줄 알았어요. 예, 그런 느낌이고, 제가 이거 음질을 들어봤는데 당연히 에어팟보단 떨어져요. 왜냐? 싸니까. 이게 엄청 싸요. 이만 얼마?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굉장히 좋고 오 핀 충전기로 충전할 수 있다는 점 아주 좋습니다. 저희 아버지 하나 드렸는데 아주 잘 쓰시고 계세요. 자, 이런 제품이고 아주 가볍고 좀 이제 그 비용에 부담이 있으신 분들 이런 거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수험생 여러분들, 학생 여러분들 이어폰이 필요하다. 아, 줄이 있는 거 막 걸거친다. 그럴 때 이 블루투스 이어폰 있으면은 아, 굉장히 좋다. 이름도 그리고 마음에 들어요. 지 나인, 지 구, 지 구 마음에 들죠? 자, 이렇게 지 나인을 먹방 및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 광고주님들께서 마음에 들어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상부상조 한다는 의미에서 제가 댓글에다가 이거 판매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사실 분들 사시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삥.